자, 반갑습니다. 예, 오랜만에 다시 왔습니다. 오늘은 현직에 계시는 선생님 한 분과 고등학교 교사분과 한번 이렇게 상담을 하면서 이런 그 여러 가지 내용을 한번 새롭게 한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손님 분인데 이렇게 안 보입니다. 안 보이지만 <laughs> 목소리는 들을 수 있습니다. 자, 인사 나누겠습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예. 자, <laughs> 오늘 저 이제 이렇게 또 역술과 역학의 어떤 조언을 듣고 싶다고 하셔가지고 이제 현직에 계시는 고등학교 선생님께서 이렇게 오셨습니다. 입시나 이런 데서 이렇게 학생들이 진로를 직접 상담을 하고 지도를 하신다고 들었습니다. 뭐 자기소개 간단하게 해주시죠. 예.
아, 예, 저는 지금 3학년, 고등학교 3학년 담임을 맡고 있고, 그리고 이제, 학생들의 뭐, 취업이나, 진학, 대학 진학에 관련해서 상담도 하고, 그다음에 이제, 다 뭐, 진학도 보내고, 대학도 보내고, 뭐, 이렇게 하고 있는, 예, 교사입니다.
아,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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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은 이제 교사분으로서 이제 학생들을 지도하시는 데 있어가지고 굉장히 고충이 좀 많다고 들었는데 어떤 게 궁금하셔가지고 이렇게 또 찾아오셨는지 한번 그런 질문 내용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예. 예, 편하게 얘기하십시오.
예, 학생들의 대부분은 보통은 지도를 하다 보니까 생각이 이제 자기 진로에 대한 생각이 전혀 거의 없고, 그러니까 목표의식이 거의 없고, 그리고 목표의식이 있는 학생들은 한 진짜 뭐 전체에서 한 20% 정도, 그리고 한 또 목표의식이 없는 학생 중에서도
음. 아, 그래요? <laughs> 어. 음. 음. 음.
교사나 부모님의 그 의견을 따르지 않는 그런 지도에 따르지 않는 학생들도 한 거기에 한 20% 정도가 있습니다.
음. 음.
근데 그 20% 학생들은 목표의식이 전혀 없기 때문에 학교에서 이제 사고도 치고 이제 문제를 다양한 문제도 일으키는, 예, 그 수업에도 집중을 못하는 그런 현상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음. 음. 네. 예. 예. 어.
그래서 그 학생들을 어떤 식으로 목표의식을 가지고 진로 지도를 해야 될 것인가에 대한 그런 이제 문제점이 생기고 저도 이제 고민을 많이 하게 되어서 예, 박사님 찾아뵙게 되었습니다.
네, 예. 음. 음. 그런데 이제 지금 말씀으로는 제가 이제 정리를 해보면, 잘 따라주는 학생이나, 그러니까 부모님이나 교사의 진로 지도를 잘 따라주는 학생이나 잘 못 따라주는 학생이나 어쨌든 자기 갈 길을 좀 이렇게 잘 모른다.
어떤 진로를 택해야 될지 잘 모르고 헤매고 있다 이렇게 들리는데 맞나요?
네, 맞습니다.
어, 그러면은 지금 진로를 지도하시는 입장에서 굉장히 좀 뭐 애로 상황이라고 제가 생각이 되는데, 어, 근데 지금 직접 고3 학생들도 지도하시고, 지금 현재 취업이라든가 진로 지도를 하고 계신 상황에서, 그러면은 목표의식이 없다거나 어떤 진로를 찾아가야 되는지 모르는 그런 학생들에게 그러면은 직접적인 답을 주셔야 되는 입장이잖아요. 예, 예.
맞습니다. 예.
아, 그러면 굉장히 힘드실 수가 있겠네요. 물론 이제 그런 경우에 저를 찾아오시는 분들도 많습니다. 이제 부모님도 많이 계시고, 선생님도 계시고, 학생 본인이 직접 오시는 경우도 있습니다. 있긴 하지만, 그러면 이제 지금처럼 이제 이 진로 지도를 일선에서 하시는 교사분 입장에서는 제가 생각할 때 상식적으로 좀 전문적인 지식을 갖고 계시고 어떤 스킬이 있으시다고 저는 생각이 되고, 특히나 진로 적성 검사라는 거를 저도 옛날에 했었거든요. 제가 그 담당자였고, 그랬는데 그런 거 빅데이터로 구성이 되어 있는 걸로 아는데 그런 방법들을 동원해서 이렇게 진로를 지도를 하고 계시지 않나요?
진로 적성 검사는 이제 학생들이 원하는 학생들만 거의 이제 그 상담실에 가가지고 그것도 이제 약식으로 돼 있는, 그러니까 뭐 풀 패키지나 뭐 이런 게 아닌 것 같습니다.
음, 네, 음,
제가 보기에는 간단하게 끝나는 그런 검사들을 좀 원하는 학생들만 해주는 편이고, 그리고 평소 이제 학생들이 루틴으로 들어와 가지고 뭐 몇 학년이 되면 1학년이나 2학년이나 이렇게 됐을 때 주기적으로 하는 그런 검사는 없는 걸로 저는 알고 있습니다.
네, 아, 예, 예, 예. 음, 음. 어, 그런데 그 진로 적성 검사가 있다면 그게 그 상담실에서 공유, 우리 담임 선생님하고 공유가 되지 않습니까?
공유가 되진 않습니다. 저희가 요청을 하진 않았는데 요청을 한다 해도 개인 정보라 가지고 그것도 공유하기가 좀 힘들 것 같고.
어, 그래요? 어, 네, 네. 자, 그러면은 제가 이제 생각하기에는 제가 옛날에 그런 일을 했었을 때 진로적성 전문가로 일을 했었거든요. 실제로 학교에서 일을 했는데 그때도 그런 문제가 좀 많았어요. 지금도 여전히 공유가 안 되고 특히 요즘에 개인정보 보호법 같은 거 이런 것 때문에 굉장히 더 힘들어질 수도 있겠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는 그 적성 검사나 그 직업 검사 같은 게 굉장히 좀 보면 정확성에서 좀 정확도에서 떨어졌어요. 사실은 제가 역술 역학을 공부하게 된 계기도 실제로 학생들의 진로 적성을 탐구해주고 연구해주고 이렇게 심리검사 같은 걸로 의뢰를 해줬는데 그 데이터가 정확하지가 않아가지고 오히려 더 혼란스러운 경우가 많아가지고 제가 이제 역학역수를 하게 돼가지고 뭐 지금은 이런 쪽으로만 전문으로 하고 있지만 그런 걸 느꼈는데 우리 이제 선생님께서도 일단 그런 전문적인 검사가 되고 있지 않고 진로 지도나 적성 검사에 대해서 그 다음에 그런 게 전문적으로 되고 있지도 않지만 또 공유도 제대로 안 된다는 거. 그리고 그런 검사를 결과를 가져오는 학생들의 결과를 보더라도 좀 정확성에서 어떤가요? 옛날에는 저는 많이 떨어졌다고 생각하는데 20년이 지났는데 지금은 어떻게 정확성이 좀 있나요?
진로 적성 검사 같은 경우는 저희가 이제 뭐 어느 정도는 이제 교육학이나 이런 데서 보긴 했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그걸 그걸 이렇게 해석하면서 봐줄 수는 있지만, 근데 그걸 정확하게 저희가 해석할 수 있는 능력도 없고, 그렇지만 또 그렇게 만약에 학생들한테 그렇게 뭐 해설을 해주고 얘기를 한다 해도 맞지 않는 부분이 좀 많은 것 같고, 그리고 또 아까 말씀하신 그 직업 적성 검사는 저 처음 들어보는 검사로 들립니다.
예. 그렇겠죠. 예. 음. 그렇죠, 그렇죠. 보통 그런 식으로 하니까. 예. 아, 음, 그렇죠. 아, 예. 음. 아, 그러니까 그게 요즘에도 이렇게 좀 생소하다고 이렇게 느끼신다, 그죠? 저는 이제 좀 놀랬던 게, 현직에 계시는 고3을 이렇게 계속 지도해 오신 선생님께서 이렇게 얘기를 하시니까 참 저조차도 당황스러운데, 제가 왜냐면 20년, 25년 전에 정확히 이 일을 했었고, 그때도 이렇게 느꼈었는데, 지금 똑같이 얘기를 하시니까 참, 어찌 보면 이 나라의 어떤 미래가 이 고3이면 정말 이 자기 진로를 이제 서서히 찾아가야 할 중요한 시기인데, 참 이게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전 지구적인 어떤 그런 고민거리가 아닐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 선생님 그 질문 내용이 뭐 좀 더 있으시면 하시고, 예,
예, 그래서 저 이제 진로 직업을 진로 선택이나 아니면 직업 선택에 있어서 좀 뭔가 좀 확실한 뭔가 제가 예, 확실한 팁이 있었으면 합니다.
예, 예, 도움이, 예.
예.
아, 예. 제가 이제 제 얘기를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면, 이제 이런 도움을 받으시기 위해서 오셨지만, 제가 그 직업 적성 또는 심리검사 전문가로 25년 전에 활동을 했었지만, 이제 그 이후로 역학역수를 한 만큼 이게 이제 훨씬 더 디테일한 부분이 많이 있습니다. 흔히 이 사주명리라고 하는데, 사주를 이렇게 풀어보면 그 사람의 사주를 풀어본다고 하죠, 보통. 이 점하고는 다른 겁니다. 이게 하나의 빅데이터이기 때문에 이렇게 사람의 어떤 그 생년월일만 가지고 뭐 점치는 것 같지만 그게 아니고, 이 2000년 적어도 2, 3년, 2, 3000년 정도 되는 그런 빅데이터를 가지고 사람의 성향을 이렇게 알아보는 겁니다. 그게 바로 사주 분석의 원리고요.
어떻게 보면 심리검사도 그런 빅데이터를 기반으로 하는 겁니다. 근데 그 차이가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심리검사는 200년, 300년이 이제 정말 좀 오래된 그런 빅데이터를 심리검사가 기반으로 합니다. 그러니까 많아야 2, 300년. 근데 이제 이 역학역술은 비과학적이라고는 하지만 사실은 2000년 넘는, 3000년 넘는 그런 빅데이터를 기반으로 하기 때문에 저는 오히려 정확성이 더 이쪽이 높다고 봅니다. 역학역술 이쪽이. 자, 그러면 적성검사, 직업 적성검사, 진로 이런 쪽에도 마찬가지인 겁니다. 자, 사주를 분석하면 그런 쪽에도 결과가 나옵니다. 근데 지금 일선에서 그런 지도를 하시는, 진로 지도를 하시는 분도 이렇게 보시면 굉장히 디테일하다고 느낄 만큼 이렇게 이제 진로 적성에 대해서도 그 한 개인에 대한 정보와 데이터가 아주 디테일하게 나옵니다. 예를 들면 이런 겁니다. 진로 적성 해봐야 뭐 문과냐 이과냐 이런 거 아직까지도 그런 수준으로 나오죠. 뭐 좀 더 다른 데이터들이 있나요? 요즘에 좀 다양해진 걸로 직업군도 나오고.
직업군도 나오기도 합니다. 네.
근데 직업군이 좀 이렇게 좀 두루뭉실하지 않습니까? 그게 디테일하게 안 나오죠.
맞습니다. 네.
예를 들면 역학역술은 이런 겁니다. 역학역술로 사주를 풀어보면 그 사람의 문과냐 이과냐 이런, 그 다음에 직업군도 나올 뿐더러 이런 게 있습니다. 사업을 할 사람이냐 아니냐, 리더십 문제죠. 그 다음에 이 관료, 그러니까 관직에서 이렇게 활동을 하고 남 밑에서 어떤 그런 일을 할 사람인지, 사업을 할 사람인지 이런 게 뚜렷하게 구분이 되고요. 그 다음에 이 또 사람을 많이 만나야 되는 직업과 그렇지 않은 전문적인 직업, 또는 예를 들면 연구직으로 만드는 사람 이런 게 나오고, 여러 가지 그 외에도 여러 가지의 그런 데이터들이 자세하게 나옵니다. 그런 것들을 이제 한 개인의 프로파일이 나오는 거죠. 그러면은 그게 이제 학교에서 실시한 직업적성 검사하고 이렇게 같이 공유를 해서 참고를 하면 굉장히 정확한 그런 어떤 접근법이 새로 만들어지는 거죠. 그래서 진로 적성을 실제로 상담을 해 주셔야 되는 그런 전문가 입장에서는, 우리 선생님도 전문가거든요. 그러면 그런 데이터를, 제가 드리는 데이터를 좀 더 참고하셔가지고 이제 사용을 하시면 훨씬 더 좋은 상담이 되지 않겠나, 그렇게 생각합니다. 사실 저는 학생들뿐만 아니라 사업하시는 분들, 또 이렇게 이제 직장인 또는 여러 가지 그런 자기 진로 때문에 고민하시는 그런 이 일반인 분들에게도 상담을 많이 해드리는데, 사실은 다 연장선에 있습니다. 그 학생들도 고민하는 게 이미 나이가 든 일반인들도 고민을 많이 하는 내용이라는 거죠. 그래서 지금 다시 이제 우리가 처음으로 돌아가면 우리가 이 고등학교 3학년, 특히 고등학교 1, 2, 3학년은 자기 길, 자기 진로 이런 거를 이제 이렇게 설정을 하고 자기 길을 정해야 되는 그런 중요한 시점입니다. 이때 만약에 방향을 잘못 가게 되면 나중에 그거를 돌이키기에는 굉장히 시간적으로도 많이 허비를 하게 되고, 본인도 에너지 소모가 크고 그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특히 이런 진로 지도나 적성 검사를 통해서 이제 학생들을 상담하시고 진로를 지도하셔야 되는 일선에 계신 선생님께서는 역학역술의 어떤 팁을 많이 활용하면 아마 좋으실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그런 데이터를 많이 좀 만들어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런데 이제 궁금하신 거는 이제 우리 선생님께서 학생들의 데이터를 일일이 하나씩 하나씩 저한테 와서 의뢰를 하실 수는 없지 않습니까? 그죠? 자, 그렇게 되면 궁금하신 것 같아요. 제가 볼 때 제일 그런 게 좀 필요하실 것 같은데, 지금 당장 학교에 다시 돌아가시면 이 학생들에 대해서 어떻게 하면 좀 더 이렇게 진로 지도를 잘 할 수 있고 학생들의 좀 그런 성향을 잘 파악할 수 있느냐, 이런 부분 제가 좀 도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은데 한번 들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예, 우선에 이제 첫 번째로는 이제 이거는 좀 여러분들이 생각하실 때 비과학적이라고 느낄 수도 있는데 손금 같은 게 있습니다. 손금 간단한 건데, 자, 보시면 우리가 손금이 보통 이렇게 세 가닥으로 나와 있습니다. 이제 역술적인 측면에서 제가 말씀드리는 겁니다. 이렇게 옆으로 쭉 이렇게 뭐 어떤 전문적인 용어를 제가 설명을 하진 않겠습니다. 어떤 거, 어떤 거, 어떤 거 이건 아니고, 자, 쭉 옆으로 이렇게 나 있는 게 있습니다. 손바닥 옆쪽으로. 그 다음에 요 밑으로 가는 게 하나 있습니다. 이게 생명선이에요, 사실은. 그리고 옆으로 가는 거는 감정선이고, 자, 그리고 중간으로 가는 이 선이 하나 보이실 겁니다. 한번 보시겠어요?
음.
예, 자, 중간으로 가는 선이 바로 두뇌선이라는 겁니다.
예.
요 두뇌선만 보시더라도 이 사람이 이 문과냐 이과냐 하는 게 굉장히 정확하게 거의 정확하게 판별할 수가 있어요.
예, 두네. 그럼
예, 말씀하시죠.
그런데 두 갈래로 나눠져 있으면은 이거는 어떻게 해석을 해야 됩니까?
자, 두 갈래로, 자, 지금 이제 제가 말씀드리는 게 중간에 있는 손금을 말씀드리는 겁니다. 이 두뇌선, 그렇죠.
예. 중간. 예.
근데 이 중간에 있는 선이 우선적으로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이 선이 아래로 만약에 이렇게 내려가잖아요. 밑으로 내려가면 약간 문과 계통 또는 예술, 예체능 또는 문과 이런 쪽이 굉장히 잘 맞다고 볼 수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그 중간에 선이 좀 위로 이렇게 평행선으로 간다. 이렇게 옆으로 간다. 이래 되면 이과나 수학, 이공계, 의학 이런 쪽으로 좀 맞습니다. 그렇게 판단하시면 좋은데, 지금 말씀 주신 대로 그 선이 이렇게 밑으로 하나 가고 위로 하나 가고 두 갈래로 이렇게 뻗쳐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면 어떤 선을 기준으로 해야 됩니까?
자, 그럴 때는 문과 이과가 다 맞아요. 다재다능한 그런 성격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런 성향, 그런 지능을 가지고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좋고, 그래도 어느 쪽으로 더 치우친 거에 좀 더 그 포커스를 맞추시면 돼요. 예를 들어서 이렇게 치우쳤는데 양갈래로 이 가운데로 뻗는 이 두뇌선 있죠. 두뇌선이 위로도 가고 밑으로도 가는데 위로 더 많이 갔다. 그게 더 진하다. 그러면은 그 사람은 문과나 이과 또는 여러 가지 예술계통, 체육계통에도 다 재능이 있지만 옆으로 많이 갔다 이러면은 이과 계통이 좀 더 맞습니다. 수리라든가 어떤 컴퓨터 또는 이공계, 의학 이런 쪽이 굉장히 잘 맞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 겁니다. 자, 그런 거 아주 간단하게 팁으로 보시고 학생들 상담하실 때 이렇게 손도 한번 <laughs> 보시고 예, 가능하시겠습니까? 예.
아, 예.
<laughs> 예.
손을 보는 건 만지는 건 안 되는데.
아, 만지는 거 안 되죠.
예, 만지는 건 안 됩니다.
예, 예. 아, 요즘에 손 함부로 터치하면 안 되죠.
예.
그래서 그렇게 좀 손 한번 보자 이렇게 하실 수도 있고, 예, 그렇게 좀 활용하시면 좋고, 그리고 자, 또 한 가지 팁을 드리면 새끼손가락 쪽으로 세로선이 좀 많이 나 있는 사람들이 있어요. 새끼손가락 밑에, 자, 새끼손가락이나 약지 밑에 이렇게 좀 세로선이 뜬금없이 이렇게 쭉쭉 그어져 있는 그런 손이 있습니다. 그런 손금은 사업가적인 그런 마인드나 사업으로 하실 수 있는 그런 재능도 있다. 이렇게 판단하시면 굉장히 좋으실 것 같습니다. 그렇게 한번 잘 들어보시고 우리 선생님도 한번 <laughs> 참고를 하신, 아, 예, 그럼요.
저도 사업에 있거든.
그 세로선이 뚜렷할수록 이 새끼손가락 밑으로나 약지 밑으로 이렇게 뚜렷한 세로 손금이 있다. 그러면은 사업적인 그런 성향도 있고 좀 참고 인내하는 능력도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네, 말씀하시죠.
그러면 왼손 오른손 있는데 왼손은 별로 안 뚜렷하고 오른손은 뚜렷하면 그럼 어떻게?
네네. 네. 네네네. 자, 그것도 상식적으로 제가 이제 간단하게 설명드릴게요. 원래 이 손금도 굉장히 어려운 분야지만 간단하게 설명드리면, 자, 오른손잡이는 오른손에 나오는 손금이 현재의 나라고 보시면 돼요. 오른손잡이의 경우, 자, 오른손잡이 기준으로 하는 겁니다.
예.
그러면 오른손잡이는 오른손 바닥에 있는 이 손금의 모양이 지금 현재 내한테 유리하다고 보시면 되고, 그러면 왼손 있잖아요. 잘 안 쓰는 왼손은 뭐냐면 타고난 겁니다. 타고난 거. 그렇기 때문에 타고난 건 이렇고 지금 나는 이렇게 변화가 좀 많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또 특히 오른쪽 왼쪽 손금이 굉장히 비슷한데, 보통은 비슷한데 굉장히 다른 분들이 계세요. 자, 다른 분들은 어떻게 판단하시냐면은 이 현실과 이상에 좀 괴리가 있다 이런 겁니다. 그래서 타고난 거를 지금 내가 재능을 많이 발휘를 못하거나 아니면 좀 전혀 다른 방향으로 가서 고생을 좀 많이 한다, 이렇게 판단을 하시는 경우도 있습니다. 아무튼 여러 가지 판단이 있을 수 있는데, 아무튼 오른쪽 왼쪽은요, 이렇게 손금이 비슷할수록 그 사람이 고생 덜하고 자기 길로 제대로 간다고 보시면 됩니다. 근데 오른쪽 손금과 왼쪽 손금이 많이 다를수록 좀 이렇게 고생을 많이 하고 자기 이상이 현실을 좀 이렇게 반영을 못한다, 이렇게 될 수 있고, 현실과 이상이 다른 분들이 많고, 그러니까 뭔가 이루지 못한 꿈도 좀 많은 분들이 계시고, 쉽게 말하는 겁니다.
아, 음, 어,
오른쪽 왼쪽 손금이 다른 거는 자동차에 비유를 하면 이 앞바퀴는 이 뭡니까, 아주 그 오프로드를 달리는 멋진 바퀴인데, 뒷바퀴는 저 뭡니까, 옛날에 마티즈 그런 바퀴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면 두 개가 언밸런스잖아요. 차가 잘 굴러가겠습니까? 예, 잘 안 굴러갑니다.
잘 안
예, 그렇게 이해를 하시고 손금도 좀 활용하시면 좋겠고, 또 한 가지 더 팁을 드리면, 우리 선생님께서 이거 하실 수 있는지 모르겠는데 아주 중요한 겁니다. 우리 이게 이제 진로 적성 상담을 하실 때 학생들 진로나 적성 상담을 해주실 때 이렇게 생각하시면 좋다 이런 겁니다. 이게 뭐냐면은 이제 좋아하는 일과 잘하는 일을 구분하셔야 된다 이겁니다. 보통은 우리가 이렇게 상담을 합니다. 제가 아는 다른 상담 선생님도 계시고 또 학교 선생님도 계시는데, 그분들이 보통 이렇게 얘기하시더라고요. 학생들을 상담할 때 보통 야, 네가 좋아하는 거 잘하는 게 뭐냐 이렇게 뭉뚱그려서 좋아하는 것과 잘하는 것을 이렇게 막 섞어가지고 막 얘기를 던지는 경우가 많아요. 근데 그거를 좀 구분하시면 좋겠다. 이게 바로 제가 드리는 팁입니다. 오늘의 팁. 뭐냐면은 좋아하는 것과 잘하는 것은 다릅니다. 자, 근데 좋아하는 것과 잘하는 것을 우리가 막 섞지 말고 한번 분리를 시켜서 상담을 해보십시오. 예를 들면 이런 겁니다. 자, 좋아하는 게 뭐냐? 그럼 너 잘하는 게 뭐야? 자, 이런 겁니다. 그럼 좋아하는 거를 쭉 적어보라고 하세요. 써봅니다. 학생들이 좋아하는 거 막 씁니다. 그 다음에 그럼 잘하는 거 써봐. 잘하는 것도 씁니다. 근데 이제 이 두 가지를 써놓은 게 서로가 매치가 되면 참 좋아요. 매치가 되면 그 길이 자기 길이라고 보시면 돼요. 제가 역학 역술로 어렵게 풀지 않아도 그렇게 좋아하는 것과 잘하는 것을 딱 매치만 된다면, 매칭이 딱 된다면 그 길이 자기 길이라고 거의 판단하면 한 80% 이상은 거의 맞더라고요. 제가 볼 때.
아,
어렵게 역학을 풀지 않아도, 물론 90% 넘어가려면 좀 더 전문가의 스킬이 좀 도움이 돼야 됩니다. 그렇지만 우리가 일선에서 판단하실 때 좋아하는 것과 잘하는 것을 분리하셔가지고 좋아하는 거 그리고 잘하는 것을 따로따로 한번 보시라고요. 그 학생에 대해서. 그럼 만약에 좋아하는 거 따로 잘하는 게 따로 있다 이랬을 때는 판단을 어떻게 하시면 좋냐면은, 좋아하는 거는 아쉽지만 아닙니다.
음,
왜냐하면 잘하는 걸로 판단하셔야 돼요.
어, 잘하는 걸로.
그렇죠. 잘하는 걸로 그 학생의 진로를 잡아주시면 굉장히 좋습니다.
왜 그러세요?
왜 그러냐면은 이거는 사실 역학 역술에 근거를 하는 겁니다. 제가 사실 그 진로적성 전문가로 일을 한 지가 25년이 넘었고 지금은 역학 역술 일을만 하지만 역학 역술에서 잘 풀어가는 방식의 원리가 그겁니다. 잘하는 게 사주에 나옵니다. 잘하는 방향으로 그 인생을 풀어주는 게 역학자들의 일입니다. 보통 상담의 방법이 그런 원리로 가기 때문에.
아,
좋아하는 거는 별개예요.
음,
왜냐하면 아쉽지만 좋아하는 거는 뭐 취미생활 정도로 하는 게 좋고, 그래서 제가 아까 서두에 말씀드렸을 때 좋아하는 게 잘하는 것과 같다면 그거는 최고로 좋은 자기 길이 이미 나와버린다, 저는 이렇게 볼 수 있는데, 물론 그것도 틀릴 수가 있습니다.
취미로, 네, 음,
그런데 대부분 80% 이상이 그렇게 나오고, 근데 이제 좋아하는 일과 잘하는 일이 만약에 다르잖아요. 다르면은 저는 아쉽지만 좋아하는 일 일단 접어두고, 이건 취미나 이런 걸로 일단은 접어두고 잘하는 거를 먼저 이렇게 캐치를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잘하는 게 뭐냐, 이걸로 그 사람의, 그 학생의 진로를 풀어주시는 게 좋아요.
아,
그래서 이런 학생들이 있습니다. 저도 상담을 하다 보면 저는요 선생님 뭐 잘하는 건 이건데 좀 잘하는 거 자신 있어요. 근데 사실은 좋아하는 건 딴 거예요. 저는 사실 수학을 잘해요. 수학 정말 좋아하고 이런데 정말 저는 하고 싶은 거는 가수예요. 자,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경우가 많더라 이겁니다.
음,
그럴 때 저는 어디로 풀어주느냐, 또 역학 역술의 결론이 어디로 나느냐 하면 잘하는 쪽으로 나요. 항상 거의 대부분.
음,
그건 100%는 아닙니다. 그렇지만 잘하는 쪽으로 나와요. 그 사주를 풀어봐도. 그래서 선생님도 그렇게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아까 그 사례에서 수학을 잘하고 자신 있고 하지만 가수를 하고 싶다.
음,
그러면은 우선은 수학과 관련된 이공계의 그런 분야를 좀 진학을 좀 이렇게 밀어주시는 게 좋고, 그러면서 예를 들어서 뭐 잘하는 거는 수학이었지만 좋아하는 게 노래, 음악이라고 했잖아요. 막 가수가 되고 싶다.
네,
그러면은 가수라는 거는 이제 좋아하는 거니까 잘하는 쪽으로 진로를 가면서 좋아하는 쪽도 이제 취미생활 비슷하게 하다 보면 나중에 이 잘하는 것과 좋아하는 것이 이렇게 직업이 바뀔 수가 있는 겁니다.
바뀔 수,
예, 그런 거는 괜찮아요. 자, 희한하게 이건 뭐냐면 자기 길을 가면서 개발을 한다는 겁니다.
음, 네, 네,
자기 길은 잘하는 쪽으로 가는 게 바로 자기 길입니다. 그러면 가면서 좋아하는 걸 개발하다 보면 이게 잘 될지 안 될지가 좋아하는 쪽에서 판가름이 납니다.
아, 그렇죠.
그러면 적어도 기본적으로 자기 길을 잘하는 쪽으로 가고 있기 때문에 적어도 인생에서 망치는 게 없어요.
음, 아, 그렇죠.
이게 바로 이 사람의 인생을 우리가 컨설팅 해주는 비법이라고 저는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항상 잘하는 쪽으로 밀어주시되 상담하실 때 진로를 이렇게 탐색해 주실 때 잘하는 쪽으로 밀어주시되 좋아하는 쪽은 일단 접되 잘하는 쪽으로 잘 해주시면서 좋아하는 쪽을 이렇게 나중에 가꿀 수 있도록 이렇게 좀 배려해 주시면은 그 인생이 이렇게 잘하는 거에서 좋아하는 쪽으로 바뀔 수가 있는 거예요.
아,
아니면 잘하는 건 아니지만 좀 좋아하는 일이었다. 그러면 하다 보니까 아, 내 역부족이라는 걸 느낄 수가 있어요. 그러면 거기서는 좋아하는 거는 일단 탈락이 되고 자기 인생은 또 멋지게 살아야 되잖아요. 그러면 잘하는 쪽으로 계속 가는 겁니다.
근데 박사님, 상담을 하다 보면 학생들이 자기가 뭘 좋아하는지, 뭘 하고 싶은지, 뭘 잘하는지, 뭘 좋아하는지에 대해서 정확히 모르는 학생들이 있습니다.
네네네. 예. 맞습니다. 예. 맞습니다.
예.
자, 그러면은 우리 선생님께서는 이렇게 판단하시면 좋아요. 우선 좋아하는 거는 접어두셔야 돼요. 제가 아까 설명을 쭉 드렸죠. 그죠?
네.
그래서 그런 원리로 좋아하는 것은 먼저 접어두시고 잘하는 것을 어디서 먼저 찾으셔야 되냐면 성적에서 찾으셔야 돼요.
아, 성적에서?
그렇죠. 성적에서 국어, 수학 뭐 이렇게 이 과목들이 많지만 가만히 보면 우리 인생이 다 들어있습니다. 이 과목 속에 우리 받는 성적표 속에 다 있어요.
음,
왜냐하면 국어, 수학, 그 다음에 예체능, 뭐 예술도 있죠. 미술도 있고. 자, 이런 거를 쭉 보시면은 아, 잘하는 게 분명히 있습니다. 그 중에 한두 개.
음,
그 중에서도 또 더 잘하는 게 있어요. 더 자신 있는 거. 그쪽으로 먼저 파고들어 보시면 해답이 거기서 나옵니다.
음,
그렇게 하시면 직업군이 또 거기서 나와요.
음,
저 국어를 잘하는 학생이 있어요. 희한하게. 언어 영역 그런 애들 보면 어릴 때 책을 많이 읽는 애들이 있습니다. 그러면 그런 쪽으로 가야 돼요, 사실은. 그래서 국어 선생님이나 뭐 공무원도 있겠죠. 서류를 만지는 일 또는 선생님 소리 들으면 더 좋고 그렇게 가면서 이제 살살 좋아하는 것도 한번 건드려 보는 겁니다.
음.
그러면서 잘하는 것과 좋아하는 것을 항상 따로 놓고 생각을 하시되 우선 잘하는 걸로 자꾸 헷갈리는데 잘하는 쪽으로 이제 이 진로를 먼저 끌고 가셔야 돼요.
예.
제가 볼 때는. 그러면서 좋아하는 것도 참고를 하시면 아마 큰 도움이 되지 않느냐.
아,
첫째, 성적에 그걸로 먼저 보시고 성적 분포로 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잘하는 과목을 먼저 체크를 하시면 그게 답이 나옵니다. 근데 이게 참 정답은 아닙니다. 그래서 상담을 많이 하셔야 되고 정말 잘하는 게 뭔지 어릴 때부터 그 학생의 이야기를 많이 들어주시는 게 참 좋아요, 사실은.
음.
예.
그, 이런 케이스도 한 번씩 있는데, 학생이 굉장히 축구를 좋아합니다.
예, 예, 예. 아, 예, 예, 예.
그리고 축구를 잘합니다.
잘해요.
보기에는.
예, 예, 예.
근데 이게 선수 수준은 아니고 한데 근데 그 학생은 성적에 그러니까 뭐 수업에 성적에 전혀 관심이 없습니다.
그렇죠. 어, <laughs> 예, 예, 그렇죠.
아예 없습니다. 그러면 거의 바닥을 깔고 있는 학생인데 그런 학생인 경우에는 어떤 식으로 진로 지도?
네네. 네네. 네. 자, 제가 이렇게 듣기로는 이렇습니다. 성적에는 별로 특기가 없고, 그다음에 축구를 좋아하고 잘하긴 하지만 또 특별히 잘하진 않는다.
네, 네,
그런데다가 뭐 수상 경력도 없고 밀어줄 만한 상황도 아니다. 그런 사람들이 많죠.
그렇습니다. 네,
자, 우리 요런 애매한 부분에 대해서는 우리 2부에서 다시 한번 다루는 걸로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2부에서 뵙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예.